그렇게 잘 치는 선수는 아닌데 이제 허진무가 다 하구만.
아, 이번에 이기면 가능한데. 화이팅, 화이팅! 헤이!
나이스.
가능해, 이제.
저는 서브가 좋은데 승부나 오버 치기가 쉽지 않고.
가능해. 자신감.
천천히 받아, 천천히.
상대방이
커트. 철저하게 커트 해야 돼.
커트는 게 안 좋아서 그래.
커트를 해야 되는데 지금 막 깔라가지고 계속 안 되는 거야. 커트 오는 걸 때리라 그러니까. 나오고 하듯이.
안 돼.
아, 지금 1점 잡아준 게 아니구나. 잡아줬다.
그렇지.
들어, 이거. 이렇게 그냥 때려야 되는데, 첫 번째.
최코치가 그렇게 가르쳐놔서 그래.
그냥 가볍게 치셔야 되는데
최코치가 그렇게 가르쳐놔서 그래, 그게. 어이, 자네 잘 치구나. 드라이브랑 이거.
이렇게 8대0이 됐어.
에이.
실수를 안 해야지 실수해서 잡으려는 거예요. 그 자기 게임 시스템을 있으면
감사합니다.
먹히더라고.
첫 게임이가 지금 뭐?
모르겠어요, 나도. 오니까 하고.
그 서브로 먹고 놓고 때리는 게 그 치기가.
첫 게임이야. 첫 게임이냐고. 첫 게임?
첫 게임에서 떨어지면
아니, 이게 지금 첫 경기냐고.
그렇지.
어.
아니, 두 번째.
두 번째 경기예요?
두 번째. 저 둘이 했고, 나오고 했고, 이제 한 조가 끝났지.
아니, 이제 한 번 했잖아, 지금.
나만 떨어지고 둘이 올라갔지.
아, 두 번 다 했어요.
했지, 그건 다.
두 번 다 했어. 애썼네 땀 흘리느라고.
아, 다 했어. 아, 언제 하고 그렇게 했어? 그 오자마자 했구만.
8시 반부터래.
그러니까 난 오니까 그냥 끝났다고, 씨, 탈락이라고. 야, 어떻게 시간을 그렇게 몰랐어, 그러니까 서로가.
아이고, 씨. 아이고.
난 시작하셔서.
9시 이후에 일어난 사람이 어디가 있어. 8시 반에 시작한다네.
아니, 그러니까 이날이 그렇더라고, 그래서.
나도 늦었어. 나도 한참 하고 있는 중에 왔어.
그때 시간이 됐네. 저 가서 물어보니까 그래? 가서 가라고?
아니, 나 들어오자마자 알아보고 7번으로 가라 그러더라고.
응. 야.
오,
근데 그건 시간이 한데 나는 끝났지 벌써? 아, 그 전에
아이, 그래. 그 한참 전에.
첫 적이구나.
자, 7탁에서 스마트워치 분실한 분이 나왔습니다.
저 어디서 왔다 그랬지, 이분들은?
진행석으로 와서 받아가주세요.
잘하구만.
자, 7탁에서 스마트워치
전주하고 저 청주지 아마?
잘해.
분실하신 분은 진행석에 와서 받아가주시기 바랍니다.
아, 딱 근데 뭐. 서브.
청주 저 사람은 저 막 배운 지가 얼마 안 됐는데 대회마다 다 쫓아다닌다네.
아까 한 분은.
그 사람은 나오고 이제 금방 한 사람이,
아니, 아까 문제인 사람은 어땠어, 실력이?
그 사람은 좀 더 못하지.
아, 그랬어요? 뭐, 한 게임 있어요? 그래도?
아니, 졌은 게 끝났지.
아니, 그러니까, 한 세트. 3대1로 졌어? 아유, 이분도 커트를 자꾸 깔라니까 걸리잖아.
다 서브 때문에.
저기서 충분히, 이게 서브거든. 그래서 철저하게 그거를 사장님이 아니다. 커트를 계속 해줘야 되는데 자꾸 하다가 짜증나니까 낯이.
아니, 그 사람이 이게 아니고 약간 이걸 세워서 해.
그러니까
그러니까 넘기면은 붕 떠갖고 넘어가면 때려본다고.
때리라 하는 거야.
그래요.
커트로 들어오는데.
예?
저쪽에서 그래서 그게 커트성이거든, 어쨌든. 그러니까 이 때리면 걸리는 거야.
안 그래. 이렇게 좋게 받아 넘기기만 하면 그 사람 때리기 좋아.
몰라. 잘 때려.
아이씨, 땀만 흘렸네. 형편없는 게임.
아이씨, 참말로 돈 내놓고 참말로 밥만 먹고 가게 생겼네.
아니, 뭐 밥이야 가야지.
<laughs>
씨발, 밥 먹으러 안. 아니, 근데 어떻게, 내가 그래서 따있어. 그 홈피 가입하는데도 시간이 없고, 응? 어떻게 시간 공지 그렇게 안 하냐고. 뭐, 다 원래 하는 사람들이야 몇인 줄 알겠지만은, 그러니까 8시 처음 오는 사람이 8시 반 하는지, 9시 하는지 어떻게 하냐고. 나는 원래 여기 9시 반 하는 게 그렇게 지금 안 그래도 어제 포항에서 늦게 올라와가지고 지금 해봤자 나오는데.
저 양코치 있잖아, 저. 진행,
그리고 제 코치도 왜 그런 걸 모르나? 알려줘야지.
아이,
응? 그리고 또 시간을 안 물어봤나, 그때 내가?
우리가 개인적으로 했는데 뭐.
물론 알아. 근데 시간 몰라.
아유, 아쉬워졌잖아.
아, 그러니까, 씨, 안 그러면 씨, 어제.
근데 지든 이기든 그냥 한번 한 건데.
아, 그래. 안 그러면 씨, 어제 오지도 않았지, 내가. 씨, 포항에서.
맞아.
진짜 아주 억울해 죽겠네, 그것 때문에. 크게 한번 해볼게라고, 씨.
아이, 저 경험이니까 그냥.
아, 그러니까, 그런 거지, 뭐, 돈 지불해야 진짜 이게 돼? 한번 해본다고 이게 나오니까, 진짜로, 씨. 다 알고. 안 그랬으면 오늘 아침 새벽에 출발했으면 내가 이거 차라리 이거.
그리고.
아, 근데, 그래서 내가 자꾸 시간을 지금 한 거야. 아침에 다 탁 깨고 그때 일찍 했잖아. 8시 50분인가. 아, 막 미친 게 막 시간을 물어보는데 톡이 답이 없더라고. 일찍 톡을 했지.
야, 문자 했어, 언제?
아, 몇 시에 해놔요?
야.
하면서. 그러니까, 아유, 씨, 와, 전화를 해봐야겠다. 나 10시에 갔으면 싶은데 11시부터 하는 건지. 나 내 생각에 막 이랬지.
아이씨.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이씨.
에이, 뭐, 어제도 했으니까. 8시 36분에 했잖아. 그래갖고 몇 시에 시작하나요? 나는 보지도 않았네, 문자를.
안 봤지. 오늘 몇 시에 했어?
8시 36분. 너 때문에 했어도 내가.
지금 그때만 늦어가지고 지금 나도.
8시 36분이면 만약에 다, 내가 그때 전화만 했어도, 전화해서도 모르니까 하기야. 9시까지 가야 되나, 9시 막, 그럼 좀 천천히 가자. 조금, 그거 생각한 거지, 나는.
아이.
아, 알았으면 8시 반부터 9시만 왔어도 됐긴 됐구만. 뭐 하고 있으니까. 9시만 왔어도. 본인도 9시인 것 같구만.
그 사람 구례 산, 아니, 저 남원 산동 사람인데,
뭐, 전혀 다,
아직도 지금 엄청 잘하거든.
잘 모르는.
이 사람. 여기 몇 번 놀러 왔고.
2대5 이겼네.
22조 임성청 탁구 한불희, 최강탁구 박주성, 부영 2탁구 이승현님 7탁 출전하세요.
아이고, 씨, 희망 무강하게 날아다니네.
자, 22조 임성청 탁구 한불희, 최강탁구 박주성, 부영 2탁구 이승현님 7탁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3대0. 박준하고 일어나네.
<laughs> 저 아줌마, 깻잎 아줌마네, 저.
응?
청카바 입은 사람. 유튜브 깻잎 아줌마. 춤 잘 추고.
그래?
방송 찍은 거 아니야?
자, 7탁에서 애플워치 분실하신 분은 진행석에 와서 찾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깻잎 아줌마, 임실 농부 깻잎 아줌마.
여유 있게 쳐야 되는데, 씨. 거기 약간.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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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자기야, 박정민한테 몇 점을 주고 하는 사람이
에이, 그거 아니야, 이런 거. 내가 아까 그 사람 해도 못 친다니까, 저런 사람도. 딱 기본기가 하면,
아니야. 그 게임용이잖아. 자네는 게임용 잘해.
응, 응. 트릭으로 이제 좀 그거 할까.
서브를 못 받으니 뭐.
그럼, 제일 중요한 거야.
여유 있게.
서브에서 안 되니까,
커트야, 커트야, 커트.
서브를 뭐 어떻게 받으면 그 사람은 때려버리고.
커트면 바로 커트 바로. 바로잖아.
네.
이렇게만 해서 올려.
알겠습니다.
밀라고 하면 안 돼. 손목에 힘 빼고 그냥 살짝만 걷어내면 돼. 괜찮아, 조금 더 수 있어. 화이팅만 해, 화이팅만.
그렇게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아, 기다리면 속도가 줄는데.
주먹이 굴리지 않으니까.
네.
머리 더 받아줘. 해먹으면서. 할 거야.
뭐야, 이 사람들 경기하는 거야, 지금 랠리라는 거야.
랠리잖아, 지금.
아.
이제 시작이네. 오.
서비는 받아는 게 아니니까. 왜냐면 지금은 받아면 안 되잖아.
재밌는데?
자, 화이팅, 화이팅!
어야! <laughs> 재수. 여기 잘하던데 희망부로 나왔구나. 희망부.
저 둘은 팽팽하겠는데, 저 둘은.
둘 다 막 수비도 잘 되고 잘하네.
아니야, 수비와 공격이 약간 둘 다 어색한 되게 진짜 잘하는 거 아니야? 공격이. 그 사람 저런 사람 많아서 무지 이긴다니까.
아이.
무지 이기는데.
그래, 저렇게
이런 분들하고 100개 이긴다, 그 사람. 내가 알지.
그러니까 때리는 게 100% 형들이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
실제 붙으면 또 틀려.
얘 그냥 딱 이렇게 때려주면 돌려주면 서브 봤을 때 안 되면 하나만 막으면 되잖아.
물론 또 그렇지.
그죠? 이렇게 아무리 잘 치는 사람도 표정에 들어가면 그대로 못 나와. 차라리 복단 서브가 들어오면 딱 한번 띄워주는 게 나아. 그럼 5대5거든 어차피. 6대4가 되면 형이 지는 거고 5대5가 되면 형이 이기는 거고.
응.
5, 5, 6, 6대 6.
팽팽한데, 둘이.
아하. 어.
누가 이거 한 거 같은데? 죽도록 하는데, 정말
당신 누명 쓴다. 나중에 넘어지면.
그죠? 화이팅 화이팅!
야, 소리, 소리. 한번 이기고 올라가면 이제 더 잼 쟁쟁한 사람만 있을 거 아니야. 그나마. 싹 걸러지는.
그게 이제 거기서 거기 상에서 올라간 거기 때문에
그렇지. 이게 5대5가 안 나오잖아.
안 그래요?
자, 실수를 더 하자.
또 여기서 올라간 사람, 여기 올라간 사람 붙으면
그러니까 높게 띄워준다고 해서 형이 하나만 막는다고 생각하면 돼. 형이 무조건 이기거든.
그냥 그래.
이제 그러니까 여기서 회사 같은 여기서 졌지만은 여기 올라가면 이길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 않다니까.
자, 컨트롤 잘하면 컨트롤 받으라고 보면 돼, 서브를. 다른 거 찍고 있었네, 이때 그러면.
자기 거 찍는구나.
그것도 방법이야. 자기 자신을 봤을 때는.
이제 지평선.
지평선 정읍이나
얘가 반회전 많아서 서브를 내잖아? 지 회전을 받기만 해도 회전이 막 들어오잖아, 이제. 3구 때 자기가 칠 때. 그러면 확률이 떨어져. 서브 회전이 많으면.
왼쪽 왼손잡이하고 하면 참 안 해봤지만은 처음에 때려버리면 씨, 나같이 때려맞.
그래. 그래.
자자, 화이팅, 화이팅!
정창균이 해봤잖아, 많이.
아, 그러니까 그건 잡아주고 하니까. 글쎄, 그런가 그분이 왼손잡이였어요?
전설적이지.
난 그것도 지금 모르고 참.
아,
어, 정작
지평선 탁구 김재경, 전지 헬프탁구 김종일, 장수탁구 정진환
좋은 거 19년 좋아하면 게임 이렇게 시켜놓고 나만 목록이라고 코치가 있는.
탁 출전하시겠습니다. 지평선 탁구 김재경, 전주 헬프탁구 김종일, 장수탁구
오,
코치는 그러니까
정진환 탁
잘 친다, 저.
그 사람 이름 뭐라 했지?
출전하시겠습니다.
그 금년 김원식 금년 오는 사람.
아, 땡땡.
그 사람 홍식이야?
우리 그때 뭐 보병가 뭐 군복중가 무슨
김홍식이는 다른 사람 배워보는 것 같은데 나한테.
잘 받았네.
김홍식이 이제 조그마냐 뭐 올해 1년 반을 갖다가 했지.
아니 그거 말고 우리 금년에 코치 가르친 사람.
아, 최선호 씨 그치?
그분, 그분한테 배워야 돼.
네, 지금
진짜라니까. 아니, 가르치는 게 6개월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지 않아? 아니, 그 사람은 맨날 그 자세, 그 자세. 어? 그건 이제 한두 번씩 하는 거지. 그냥 간단히 어떻게 보면 맨날 움직이라고, 움직이라, 뛰라. 뛸 사람은 뛰고 그러거든요. 능력이 돼야 뛰는 거지. 아무렇게 뛰는 줄 알아. 그런 게 중요한데, 어떻게 해서 이런 뭐, 서브나 이런 거 무조건 거야.
시합 시합에 나가서 1승이라도 해줘야.
아니, 시합을 뛰는 게 아니라, 늘지 않는 거야.
이게 워낙 재능이 없는 사람이 좋은 거야.
아니지. 안 되는 거 계속 가르치니까.
안 돼. 그건 학교 가면 다 되는 거야. 실력이 늘었을 때. 다 계속 뛰고, 이거 내리라. 각자 뭐, 똑같은 지점만 해. 항상. 그 내가 오죽하면 내가 지금 게임하고 너무 안 되니까. 실수해야 돼. 게임하자. 나 그렇게 돼요. 하면 맨날 똑같은 내가 날 가르치면 되고.
자, 24조 남원 한빛 정대현, 전주 우리들 탁구 김성민, 순천탁구 이윤섭님 10탑 출전하세요.
이거 내가 알고 있으니까 충분히 여기서 연습하면 돼. 내가 알고 머릿속에 있으니까 몸이 안 따라주는 거니까.
남원 한빛 정대현, 전주 우리들 탁구 김성민, 순천탁구 이윤섭님 10탑 출전하세요.
응,
뭐 준비해야죠.
응?
아, 왜 멀었어?
오후에? 오전?
4시 반, 4시 반.
4시 반.
아니,
아, 어제 날짜를 잘못 알았구나.
어.
오늘 저 신청했어요.
어제 지난주.
단체전만 한 게임 때 단체전.
아, 오후에.
나는 어제 한 줄 알고 응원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래갖고, 어제 와갖고는 그 점심 먹고 갔네.
그치.
어,
당신도 저기 가면 식권하고 양말 하나 저 주거든.
어, 이따, 어디 갔어?
저 2층 그 실내체육관 2층 검부서.
이따 가면 저기 가면 우리랑 가면 돼, 이따가.
그러면 양말 하나 하고 식권 줘요.
서브를 오래 봐. 오래 보고 그냥 띄워줘. 지금은 10번 때리면 자기가 15번 먹거든 나가서.
그 밥은 어디서 먹어? 네.
그러니까 치고 늦게 받아.
체육관 옆에 오른쪽 편에.
그러니까 떨어질 때.
도시락?
아니, 아예 출장 뷔페.
식판?
어우, 너무 잘하던데. 아, 진짜 잘했어요.
아, 약 올린 거.
아니, 아니야. 진짜 잘했어.
아니, 하실 때 응원하러 와야지.
잘했어?
어디 갔어요?
아, 저기서 계속 보고 있었는데 잘하더라고.
여기 아닌데, 아유, 진짜.
잘해?
아니, 아니야.
아니, 몰라.
올라갔어?
어찌 됐대.
나는 와, 좋아. 모르는데,
다리 다리. 떨어졌어? 그렇게 잘하는데 왜 떨어져?
저쪽에 갔다가,
오후에
자, 화이팅 화이팅!
우리 갔다가 하면 몇 개.
지금요?
나가러 갈든지.
지금요? 가보자. 어디 갔니?
긴장이 되니까 정신이 깨지고
어디?
있어요, 맛있어요.
저는 화를 두고.
어디서 치게요?
저, 아니, 저가 뭐,
자리가 있나?
아니, 뭐, 마트 간다고.
가보죠.
자, 지금 현재 희망부 예선 24조까지 진행 중입니다. 순창탁구 이윤섭님, 순창탁구 이윤섭님 10탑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나이스 나이스, 잘하고 있어. 아니 밀면 안 된다니까. 끝까지 보고 완전히 떨어지면 그때 들으라고.
다리 많이 움직여.
커트로 받으면 되는데. 둘이 맞은 게 좀 헛발이. 아, 헛발이 맞으니까 재밌게 보이는 거지. 노풀, 노풀. 손목을 쓰면 안 된다니까. 자, 집중하고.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과감하게. 나이스.
기가 얼마 안 남았네. 기가 얼마 안 남았네. 커트로 받으라는 게 나쁘지 않네. 앞에서 빼달라 받으라고.
아, 과감하게.
아까 커트로 받을 수 있겠어?
에?
앞에서. 탁구대 안에서 커트로.
힘이 너무 세.
아, 안 그래. 자기가 자꾸 손목을 쓰니까 그래. 아, 끝났네. 뭘 얘기해 줄 게 없다니까요. 왜 그러냐면 리시브가 되고 난 다음부터 너가 돼야 알려주지. 안 하던 리시브를 이렇게 해놓는다고 해서 대대를 안 하는.
자, 우리.